팩에 고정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거 주의할 점은 손가락 땅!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안 아파요. 이렇게 잡고 해주시면, 그래서 여기서 쭉쭉.
풍뎅이 아니야?
풍뎅이나 풍이. 목에 고래 소리가 진짜 잘 나네. 오! 오, 나비다, 나비, 나비, 나방, 나방, 나방.
어, 나방.
나비나 나방. 나비 많다. 나방, 나방. 여기 옆에 아주 조그마한 곤충이 있는데.
어, 엄청 잘하셨어. 아이, 자기 나, 놔두고 왔어.
그렇지?
좋았어.
맞아, 한도 끝도 없어.
이렇게 백 도가 되면 이제 이렇게 비눗방울이 올라와서 끓게 되죠. 그래서 이거는 백 도가 된 거 때문이에요. 잘 봐봐요. 비눗방울 막 올라오고 있죠? 연기까지 나오고.
먹었어, 아까. 오는 길에.
써줘야 돼요. 맥, 맥.
여기에 숨었어.
초콜릿이랑 물이 섞인 그 맛있는 맛이 나요.
그림자, 그림자.
자,
아, 그림자 놀이를 할 수가 있네.
야, 그림자. 이게 못을 개고 있어요. 다 깼어요. 어이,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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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제비가 안 날아가.
공을 그 돌멩이 잘 주워야 돼.
이게 표현능력이라는 건데 우리 서로 코로나 위기라는 걸 알아낸 거예요. 아, 잠깐만, 아빠, 점프.
이게 물고기잖아.
어! 올챙이야, 그거 올챙이. 아니야, 올챙이 머리가 좀 커.
어.
나 이거, 이거, 아 이거. 나는 유인아.
네, 흙들어봐.
응, 이걸 마사지라는 거.
갈래래. 수가 없어. 빨리 갖고 와. 또 가게 잡으러 가. 응. 어.
시시모다리.
여기 일단 이제 다 넣고.
초코볼.
응. 이거 다 됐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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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고양이.
고양이.
고양이만. 아이씨.
까베기다, 따까베기다.
쟤도 이름이
오, 폈어 다시.
또 나. 또.
너무 힘들었어요.
나. 야!
이거 만드는 거야. 네가 만든 거 먹어봐.
굉장히 되어버리고 있어요.
여기 두 개다.
나 서서 해야지. 하고 싶.
수원이도 볼래? 도도 캐치할까? 캐치가 없. 레몬 이거 괜찮네. 미리 붙였어야 돼. 봐봐.